입마이크가 좀 어, 어, 들리신다.
아, 아. 그냥, 그냥 제가 켤게요. 입마이크를. <laughs>
<laughs> 그래요. 성격 좋으시네요. <laughs> 같이 좋은 추억 한번 만들어 봬요.
고고싱.
고고싱. 그리고 살릴 수 없을 때 진짜 누가 봐도 이거는 살리지 말아야 될 때 진짜 살려달라고 하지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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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맙시다. 진짜 그건 진짜 개새끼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양심에 맡기게요 진짜로.
네.
뭐 지금 오면 살아.
네네네네.
꼭 그래야 가면 뒤지더라고요.
<laughs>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어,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잠깐만요. 어, 돼요 이제. 오케이, 됩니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예, 오케이.
깜짝이야. 거기 집에 배율이랑 다 있어요.
네. 나 진짜 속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었거든.
하프 개머리판 남아요.
지금 딱 그 수직 손잡이 분명히 내가 봐놨는데 누가 혹시 가져갔으면 진짜 따질라 그랬거든.
네네네. <laughs>
근데 내가 버놓고 나갔어 진짜로. 요거 가져가면 인성 쓰레기거든 진짜. 아, 맞잖아. 옆에다 내가 수직 손잡이 살짝 갖다 놨어. 어.
많아요.
아, 오탄 글로 갈게요. 거기 그 갖고 계세요 그거. 그 죽여갖고 걔 먹은 거죠 지금.
네네네.
오케이.
대탄은 없어요?
대탄 없어요.
대탄, 대탄 방금 제가 있었던 집에 있었잖아요.
그거 내가 먹었어요.
그래요?
대탄,
네.
그냥, 그냥 가죠.
대탄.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그 유튜브에 그 나왔잖아. 오히려 이렇게 그냥 대놓고 가는 게
제 사운드.
저 여기
오히려 더 안 죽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우리를 봤니?
네,
뭐
봤을 것 같아요.
돌산이나 오른쪽
멈춘 거야?
어?
카틴 쪽에서 우리 째고 있을 것 같은데?
따개비 조심, 따개비.
아니 우리를 봤니? 그러고서 물어보면은 걔네가 뭐 대답을 해?
아, 있다.
<laughs> 아, 맞잖아 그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네, 뒤에 차 사운드.
뒤에 차 사운드. 이거
뚝차이.
다리.
죽여버리자 그럼. 파리. 기절!
예.
기절시켜버렸어.
나이스.
어떻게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친구 버리고 가네.
아이고 세상에. 이거 내가 기절시켰잖아 이거.
한 마리 더 일 평 집.
내놔 이 새끼야. 네가 쓸 물건이 아닌데 왜 들고 있어.
Two thousand years later.
집 안에.
킬.
나이스.
아, 나이스. <laughs> 아, 이래 봐.
아, 아.
아,
아.
여기 앞에 자리 좋다. 아, 잘, 아.
헐.
죄송해요.
뭐.
어.
오케이, 나이스.
우리가 무서운 사람들이라는 걸 일단 보여줬어요. 그럼 된 거지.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갈까요?
고.
일단 삼 번 가서 그냥 씨앗 따고 다른 데 이동할까요? 어때요?
삼 번?
삼 번 저 새끼들이 있지 않을까?
삼 번은 좀, 삼 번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한데, 위에, 위에 이제,
음, 금방 멈출 것 같은데? 살짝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파워 그리드 쪽 때문에 살짝
안으로.
어,
위험하긴 한데,
어디 나왔지?
일단 가면서 생각해 볼까요? <laughs> 아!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아이, 기가 막혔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이 집에 있거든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이거를,
아, 아깝다.
아씨, 맞췄는데 씨.
죽었네, 이거. 아씨.
아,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들어가는 우리가 들어가야 돼갖고 너무 안 좋은데?
어떻게든 in circle 해봐야 돼, 이거. In circle 해야 답 나올 것 같은데. 집으로 걸쳐보죠, 그러면은.
삼 번님이 거길 따줘야 돼.
아, 죽었다, 이거. 아. 이거 바퀴도 하나 있다.
아씨.
아,
아,
이거 자기장 너무 아니었다, 자기장.
세다, 세.
아씨.
맹수님 어서오세요.
자기장, 아씨.
자기장 극혐이다, 진짜.
그러게요. 자기장 우리 너무 없었네요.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이제 나의 천멸을 했다고!
와, 이거 잠깐만, 이거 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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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으로. 저 파란 집에 있어요. 왼쪽 파란 집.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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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덤벼라.
이백사십.
이거.
아, 안 돼! 아.
말 좀 해주세요, 말. 말.
어, 여보세요. 카비님, 팬이에요, 팬.
어? 누구세요?
난닝구 방송에서 많이 봤어요.
어? 님구 형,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말씀이라도 감사해요.
저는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이번님 리니지 하세요?
아유, 리니지엠, 아유, 그것 때문에 인생 패가망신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Two thousand years later.
오케이, 버리.
지금 어그로 갑니다 이 개새끼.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아 미친 새끼야.
뭐야?
아 미친 새끼. 어 살았네요 이 새끼야.
왜 이러는 걸까요?
Two thousand years later.
응, 안 맞쥬? 안 맞쥬?
아 씨발 카고팔!
절대 안 맞죠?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아 씨발 카고팔. 아 저, 저 형님 존나 웃기네 씨발.
어 자기장 생각보다 먼데?
차가 버기밖에 없네.
퍼다 날라야지 뭐. 버기 같다 그러면 한 명을 태워가지고 차를 찾아봐요 빨리. 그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빨리 가, 빨리, 빨리. 어여가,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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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빨리 가세요 지금. 저희 지금 이거 버티고 있으니까.
이번님, 이번님 바로.
내려 내려. 내가 운전할게.
<laughs> 내려, 내려. <laughs>
아니, 초면에 반말이세요, 씨벌.
레이님 어서오세요.
아 형님, 형님 고정하세요. 또 답답해서 그랬나봐요 형님. 아니 초면에 반말에 띠벌. <laughs> 저 형님도 완전 쌍욕까지는 하지 않아. 사람 좋아. 하지만 그래도 초면에 그건 아니다라는 걸 정확하게 보여줬어 지금.
아, 진짜 웃기네.
아하. 자존심을 또 지켜야 되니까.
삼 번님, 빨리 가면 안 돼요? 저 구상 없는데, 지금.
아 저 버, 버기. 아 좀 아가리 해봐. 버기 있잖아 앞에.
아, 빨리 가라고, 씨.
아 완전 싸워요.
타 타 빨리 타.
아, 뒤질 뻔했네, 씨벌.
아이 씨벌.
아, 아, 겁나 웃기네.
아 진짜 존나 웃겨 씨.
아, 겁나 아파.
저 있으니까 먼저 타고 가요 빨리. 먼저 타요 지금. 퍼다 나르시네. 먼저 타 먼저 타. 아 저기 하나 있구나. 아이고 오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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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다.
빨리 타요, 빨리 타! 빨리 타, 씨벌, 빨리 타!
아, 알았어 알았어. 지금 탔어. <laughs> 탔어 탔어. 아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 알아 어른이 들어가 어른이 들어가겠지.
아니, 구상이 없다니까, 구상이.
아 구상 나 내가 줄게요 구상을. 나 여섯 개나 있어.
아니, 왜 구상 있는 사람이 밴드 감고 있어. 아, 나 씨벌, 미치겠네.
<laughs>
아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한 명은 질겜 유저, 한 명은 존나 빡겜 유저.
아, 겁나.
세워
아,
약, 약 가봐 약.
세워. 어 여기 약 약 줄게 약 줄게.
아이.
여기야 여기 약 떨궜어요. 약 떨궜어. 먹어 먹어.
아, 아, 아.
<laughs>
여섯 시 내관님 어서오세요. 아, 겁나 웃기네.
아, 씨벌, 존나 아프네.
아 다시 가자. 다시 가요 여기.
아, <laughs>
아, 눈물 나.
빨리 앞장서, 앞장서.
아, 먼저 가.
앞에 가, 빨리!
아이, 멈춰! 아니, 오도 하라고, 오도!
<laughs>
아, 존나 웃겨, 씨.
살짝 돌아 왼쪽으로.
아, 싸우지 좀 마.
아, 미치겠다, 진짜.
알았어, 알았어. 우리 화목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 싸우는 거 아니야. 아이씨! 누가 쏘는 거야?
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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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씨발.
저 왼쪽에 쏜다, 왼쪽에.
야, 개새끼야.
<laughs>
아, 진짜 웃겨. 어, 마이너스 이 개 고맙습니다.
어, 왼쪽에 저 보급 있다.
야, 이쪽 집 없으면 박는다.
아, 겁나 웃기네.
어, 저
야, 보급 먹고 있다.
알았어, 알았어.
보급 아니야, 아니야.
보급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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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보급 먹으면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먹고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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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니야, 저거 진짜 미친 짓이야. 저거 미친 짓이야. 아, 왼쪽에도 있어. 빨리 집으로 어떻게 들어가. 찾으면 어떻게. 제발 빨리 세울 거면 세워, 씨발.
아, 저기요, 이거.
야, 연막 치니까 살려.
저 이게
스카이워터.
아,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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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빨리 살려, 이 병신아.
아, 살리고 있어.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일 번 손 많이 가네, 진짜.
연막 하나 더 펴줄게.
무슨 소리가요, 진짜. 하.
야, 수류탄. 아, 뭐야, 깜짝이야.
아이, 누가 같은 편에다 수류탄 던져.
아, 진짜.
수류탄 안 던지지.
<laughs>
지금 내가 찍은 데 봤지?
앞대가리 나쁜 사람
참
지금 그
없어요?
기절해야 되네요, 이거를요.
애니 쪽에, 애니 쪽에. 애니 쪽에 있어.
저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어디 쏘는 게 어디, 어디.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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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아니, 말하고 싸요. 애니라고 말하지 말고 핑을 찍어.
아, 핑 찍어, 핑 찍어, 핑.
핑을! 핑을 찍으라고.
아니, 씨부레 거 멀어서 안 찍히는데 어떡하라고.
아니, 맵 누르고, 맵 누르고, M 눌러, M. M 누르고 찍어.
Two thousand years later.
일단 먼저 각 벌려놓을게요. 이 새끼랑.
네. 일단 벌려봐봐요.
아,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이, 이 새끼랑. <laughs>
아니면 이게 뒤쪽으로 우린 뛰어가고 있을게. 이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냥 뒤로 능선 넘어갖고 그냥 이렇게 가야 돼 지금.
아니, 갈 데가 없는데? 아, 아 진짜 갈 데가 없어.
멀어지게, 멀어지게.
큰일 났다. 다시 바꿔.
이쪽에 있으면 더 위험해. 그냥 이거 이거 자기들 저로 넘어가야 돼.
아, 야, 아,
그냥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아, 저 집 잡자 안 돼. 이거
집에 쏜다. 집에 쏜다.
가야 돼, 가야 돼. 그냥 일로 와. 그냥 가야 돼.
아씨, 아파.
아, 씨.
아따, 씨.
아이고 세상에, 저 쓰러졌네. 저 못 살리죠 지금?
살릴 수 있나, 이거?
못 살리나?
아니, 아니, 연막 뿌려, 연막 뿌리고 다시 있어요. 아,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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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못 살려, 못 살려. 지랄하지 마. 집에서 쳐다보고 있는데, 이 개새끼야.
아, 진짜!
아, 뭔데? 나 꺼지 기다렸잖아.
유튜브 각 나왔어. 유튜브 각 나왔어.
아! 나 살았어!
아, 아, 야, 야! 오살!
진짜.
오살, 오살, 오살. 진짜 오살.
오살 맞아? 오살 맞아?
살인데? 확실히 오살.
나 지금 여기 들어가지도 못하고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지금.
아,
양각이야, 양각, 양각.
양각이야 양각.
양각이야, 양각. 못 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유튜브 가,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뛰겠다. 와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게 보여.
그, 거기서 집에서 보일, 거- 보일 텐데.
방법 없는데 뭐. 촤!
아이고.
촤! 쏴 이 새끼야.
왜?
쏴봐라. 어? 맞나 이 새끼야. 어 이게 무빙이지. 이렇게 이렇게.
사 삼 사 오 삼 삼.
어? 존나 존나 답답하네.
사 삼 삼 오 삼 삼.
저거 앞에 다 왔어 지금. 오토바이 타면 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오토바이 타면 돼. 다 왔어. 그렇지. 저거 타고서는 확지해갖고서 여기서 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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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좆됐다. 야 이거 어디 가냐?
아!
야 이거 어, 아!
옆에, 옆에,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이라고!
<laughs>
아 알았어. 아유 왜 화를 내 게임하면서. 아이 화 존나 내 진짜. 아이씨 먼저 뒤져놓고서는 말이 많아. 씨.